벌써 400여 년 전에 1620년 영국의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신세계로 떠나는 102명의 사람들과 또 그들을 태우고 떠나는 메이플라워 호에는 20, 30명의 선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 대서양을 건너서 종교의 자유를 찾아 100여 명의 사람들이 이 땅 미국에 건너왔습니다. 그들이 미국에 건너왔을 때는 날씨가 그렇게 따뜻한 계절이 아니었습니다. 11월 이때였기 때문에 저 매사추세츠의 플리머스라고 하는 추운 곳에 도착해서 그들은 많은 고생을 하며 그해 겨울을 지내야 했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듣고 또 공부하고 아시는 대로 그 첫 해 만에 상당히 많은 우리 퓨리탄 개척자들이 죽어갔습니다. 그해 겨울을 간신히 버텨나갔는데 그 다음 봄이 왔을 때에는 그들에게는 파종할 것들도 농사할 것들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에 이 땅에 먼저 살고 있던 원주민들이 그들을 도와서 그 땅을 개척하고 또 농사를 짓고 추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11월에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주일, 벌써 400여 년 전에 그들이 처음으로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면서 그들을 도와준, 이 땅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준 원주민들과 함께 큰 축하 파티를 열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올려드렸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추수감사주일의 유래입니다. 여러분, 한국과 또 그거보다 먼저 여러분 그 추수감사주일은 주로 미국과 캐나다에서 지킵니다. 캐나다 추수감사주일은 우리들보다 좀 빠르죠. 조금 시간이 다릅니다. 그런데 한국이나 기타 영국이나 이런 나라에서는 추수감사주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도 맞고 없습니다도 맞습니다. 제가 두 분 다 맞으라고 그렇게 <laughs> 질문을 드렸어요. 영국에는 없을 터이고 한국에는 추수감사 주일이라는 게 있어요. 지난주가 추수감사 주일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근데 이제 그 추수감사 주일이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이 추수감사주일은 400여 년 전에 퓨리탄들이 미국으로 건너와서 처음 그 혹독한 추위를 견디면서 이 땅에서 그 다음에 농사를 짓고 그 원주민들, 자기들을 도와준 원주민들과 함께 이제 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파티를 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유래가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미국의 영향을, 기독교 영향을 받은 나라에서는 한국에서도 이제 날짜를 달리해서 지키고 있지만 많은 지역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추수감사주일의 유래는 우리가 그보다 먼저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먼저 이 성경에 보니까 벌써 3500년 전에, 지금부터 3500년 전에 이스라엘의 구약 백성들은 이 추수감사를 지켰다는 거예요. 이 그 추수감사절, 이것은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저는 이런 맘때가 되면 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게 됩니다. 한 해를 어떻게 살아왔는가, 얼마나 많은 인격의 성숙이 있었고 믿음이 성장했고 얼마나 많은 인내를 쌓았으며 또 마음을 비웠으며 얼마나 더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그와 더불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많은 것들을 돌아봅니다. 자녀들이 자랐고 또 여러 가지로 많은 것에 증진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많은 그런 증진들을 바라보면서 또 우리에게 가끔 어려움이 다가오기도 하는데 그 어려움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는 입을 떡 벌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 생각에는 좀 모든 것이 잘 되어야만 그것이 축복이고 그것이 좋은 것 같은데, 하나님은 종종 우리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보내주셔서 그 고난을 받음으로 이겨내고 힘겨워하는 가운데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또 더불어 질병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정말 그 질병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는데 그 질병 때문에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질병이 치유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진 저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게 어떤 일이 있든지 나는 늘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이 다 잘 될 때는 힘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어려운 일이 다가오고 재난이 다가오고 또 질병이 다가올 때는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연약해집니다. 그런데 제가 발견하게 된 것은 하나님은 모든 일에 목적을 가지고 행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날아가는 새도 그냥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들의 백합화도 그것이 그냥 꺾이도록 놔두지 않는 분이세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일거수 일투족을 다 바라보시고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고난과 재앙과 질병마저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 속에서 비록 지금은 어렵지만 하나님은 과거에 나에게 어려움을 주셨을 때 그것으로 말미암아 더 나를 정금 같은 믿음으로 변화시켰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지금 내게 다가오는 참 기쁜 추수의 많은 좋은 소식들은 물론 좋지만 어려움과 또 고난의 시간과 어려움, 험한 계곡에서의 시간이 낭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주시는 시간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해의 추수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어떤 분에게는 많은 인격의 성장과 믿음의 성숙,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의 많은 축복이 주어진 분들도 있고, 또 반면에 작년보다 못한 어려움 가운데 빠지신 이들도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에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아프게 하셨을 때는, 약하게 하셨을 때는, 고난이 있게 하셨을 때는 그에 합당한 뜻이 있어서 우리에게 그것을 보내주신 것이고, 또 우리가 모든 것이 다 잘 되어지고 흥할 때에는 하나님이 많은 것으로 나에게 맡기셔서 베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추수감사를 지키게 되는 정신이 오늘 성경 본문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400여 년 전부터 미국에서 지켜오던 이 추수감사 주일, 우리는 오늘 그것을 지키면서 그 400여 년에 시작했던 추수감사 주일 이전에, 아니 이미 3500년 전에 이미 이 땅에서 추수를 드릴 때에 감사드렸던 그런 백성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오늘 우리는 그 부분을 읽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노예되었던 땅, 그 애굽 땅에서 탈출하여서 그 긴 광야의 40년 세월을 힘들게 건너서 새로운 약속의 땅으로 이제 막 들어갈 무렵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많은 분들도 마음에 큰 꿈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와서 이제 곧 그 목표에 달성하려고 하는 그런 때 있는 분이 지금 있으실 거예요.
이 많은 백성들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미 노중에서 그 여정 중에서 범죄하고 불평하였다가 그 노중에 다 죽었습니다. 이제 남은 사람들은 새로운 마음을 가진 새로운 충성된 헌신된 사람들이 이제 다 남아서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려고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이때에 모세가 그 백성들에게 8편의 설교를 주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라는 책은 모세가 쓴 8편의 설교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이 설교 말씀에 보면 이 설교 말씀은 이 모세가 아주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뜨거운 마음으로 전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 설교는 여상이 늘 우리가 주고받는 설교가 아니라 이것은 그의 고별 설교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고별 설교는 일반적으로 전하는 자에게 또 듣는 자에게 더 깊이가 있고 무게가 있게 됩니다. 지금 이 모세는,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지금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 들어가려고 막 그러는 참인데 모세는 그 약속의 땅을 들어갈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이끌어내어서 신광야라고 하는 곳에 왔어요. 신광야에 왔을 때 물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물 없는 것에 대해서 지도자 모세에게 불평합니다. 그러면서 또 말하기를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파종도 하고 야채도 심고 했는데 여기서는 파종할 수도 없다 하면서 막 불평을 해댔어요. 그러자 이 모세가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많은 원망과 불평이 있는데 제가 어떻게 물을 공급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반석에게, 큰 돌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돌에게 뭐라고요? 명령해서 물을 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모세가 하도 불평하며 이렇게 자기에게 하드타임을 주는 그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화가 난 마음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지팡이, 그것은 이미 자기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거든요. 그걸 가지고 반석을 두 번 세게 두드리면서 이렇게 물이 나오라고 쏟아지게 합니다. 그래서 물이 쏟아졌어요. 그래서 불평하는 자들도 먹고 순종하는 자들도 먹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일로 말미암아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반석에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하셨죠. 그러나 모세는 자기의 화에 참지 못하여서 반석을 그 지팡이로 두 번 크게 두드리고 그는 하나님 앞에 경거망동을 행하고 그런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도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현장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모세는 아주 건강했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보면 눈이 흐려지지 않았다. 모세가 지금 120살이에요. 120살. 근데 눈이 잘 보였다는 거예요. 요즘 우리들은 뭐 마흔만 좀 넘으면 글자가 막 두 개가 돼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 그렇게 사는데 120살에 글쎄 그 글자가 다 잘 보였다는, 눈이 흐리지 않았다는 그런 건강한 사람이었지만 그는 그 약속의 땅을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이 고별 설교를 하고 죽게 됩니다. 이제 이 고별 설교를 하는 가운데 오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별 설교를 8편의 설교를 쫙 주었는데 그 중에 오늘 부분은 너희들이 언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절기에 대해서 말씀했어요. 절기를 3개를 말씀했는데 첫 번째 것은 유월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월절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우리 영어로 우리 배운 친구들은 유월절을 영어로 뭐라 그러는지 혹시 아나? 혹시 아는? Passover, 그러죠, 그죠? Passover. Passover라는 말은 이 유월절의 의미를 말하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노예되었던 그 애굽 땅에서 나오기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1년 된 어린 양의 피를 다 받아가지고 벽에 집의 입구에 다 바르면 그 집은 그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다고, 죽음의 천사들이 넘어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피를 발라서 실제로 그 가정들이 죽음 없이 장자들도 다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넘어간다. 죽음의 영이 넘어간다. 그래서 넘어가는 것이 Passover. 그래서 유월절이 되는 겁니다. 이 유월절의 절기는 일주일 동안 반죽하지, 그러니까 발효되지 않은 떡을 먹는 그런 기념식을 갖고 일주일 동안 지켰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절기로 지킨 것은 이 칠칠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칠칠절은 어떤 것인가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농사를 지을 때 두 가지를 주로 했다고 합니다. 첫째로는 보리, 그리고 두 번째는 밀입니다. 그런데 이 보리는 우리가 한국에서 보셔서 아시지만 여러분 옛날에 보리밭 이렇게 막 아이들 손 만지고 지나가고 그런 거 어렸을 때 기억나시죠? 그 보리는 좀 일찍 나옵니다. 그래서 이 칠칠절은 이 이스라엘에서 가장 먼저 뿌리는 보리, 이 보리의 씨앗을 뿌리고 처음 거두고 보리를 처음 거둔 뒤로부터 50일 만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칠칠절, 오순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왜냐하면 77은 7 times 7, 7 곱하기 7, 그래서 49일을 기다렸다가 첫 추수를 하고 49일을 기다렸다가 50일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는 것이죠. 다섯 오자에다가 열흘 순 해서 50일째 드리는 그런 것이다. 여러분 나중에 신약에서 오순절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성령의 강림이 그날 이루어지죠. 오순절은 보통 우리가 지금도 이제 오순절이 그 우리 교회력에 있는데 5월, 4월, 5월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때 첫 보리 타작을 마치고 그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로 드린 것이 이 마지막 초막절입니다. 이제 보리추수를 마쳤는데 그들이 그 두 가지 곡식 중에 보리는 조금 값이 저렴한 것이고 밀이 더 고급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밀 추수를 그 다음에 하게 되는데 밀 추수를 마치고 모든 과일을 다 마친 후에 그들이 9월에서 10월에 보통 초막절을 지냈습니다. 이 초막절에는 두 가지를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는 이 초막절 때에 그 유대인 백성들은 지금도 말이죠, 집 뒤에다가 초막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풀로 혹은 나무로, 풀 이파리나 나무로 이렇게 집을 짓고, 요즘은 보니까 합판으로도 막 짓더라고요. 보니까 이 장면을 보니까. 그래서 그동안에 그 한 주일 동안은요, 그 초막에서 사는 거예요. 집에서 안 살고. 왜 그러냐면 그 초막절은 우리에게 한 해 추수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는 제사와 더불어, 그 감사의 제사와 더불어 우리가 저 노중에 있을 때 40년 동안 광야길을 행할 때에는 이렇게 험난한 길을 걷고 늘 그 텐트에서 살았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좋은 집을 주셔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 광야길을 건너게 해주신 것을 우리는 믿고 지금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기들의 지난 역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두 가지 의미를 다 담아서 이렇게 초막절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보면 성경에 초막절이라 이름하기도 하고 장막절이다 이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초막과 장막의 차이는 뭘까요? 초막절, 그건 약간 풀로 지은 것 같고 장막절, 그런 건 약간 텐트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어쨌든 초막절, 장막절이라 부릅니다. 한국에서 여러분 맥추감사절 그런 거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셨죠? 한국에 맥추감사절이 있잖아요. 맥추감사절이 바로 칠칠절, 그러니까 보리 추수를 마치고 처음 추수를 마치고 드렸던 이 칠칠절을 기념해서 한국에서 드리는 것이 맥추감사절이고, 추수감사절은 아마도 이렇게 수장절, 또 이 초막절, 장막절, 또 다른 말로는 수장절, 그래서 추수한 것을 감사드리는 절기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추수감사절의 유래, 3500년 전에 이루어졌던 그 추수감사 칠칠절과 초막절의 정신을 오늘 성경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칠칠절을 어떻게 지키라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칠칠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자기들에게 준 모든 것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받으면서 이 보리추수를 먼저 마쳤어요. 보리추수를 마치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것에 감사하는 자원하는 예물을 바치라. 그래서 먼저 감사, 1번이 감사입니다. 감사절의 정신의 1번은 감사. 두 번째는 뭐냐면 성경 본문에 보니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나누라. 그래서 나눔이 두 번째 정신이에요. 추수감사절에서 첫 번째는 뭐라고요? 감사. 두 번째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과 너희 추수한 것으로 나누라. 나누라는 것이에요. 근데 세 번째 정신이 또 나오는데 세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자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기뻐하는 것이 추수감사절의 세 가지 정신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추수감사절의 정신 첫 번째는 뭡니까? 감사. 두 번째는 뭐예요? 나눔. 세 번째는 기쁨. 이렇게 감사 그리고 나눔, 기쁨이 추수감사절의 정신이죠. 이것은 77절에서 오는 그런 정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말한 우리 초막절에서의 정신은 어떤가 보시죠. 여기도 보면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다 거두어들인 후에 일주일 동안 초막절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먼저 너는 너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바치라. 첫 번째가 또 감사로 바치라. 두 번째는 또 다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라. 너의 소출을 나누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또 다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안에서 함께 기뻐하라. 여러분, 여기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추수감사 주일의 정신에는 이런 게 들어있어요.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나만 기쁜 게 아니고 나는 우연히 추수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많이 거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어떤 이유로 말미암아 누군가는 오늘 손실을 잃고 어려움 가운데 빠진 이들이 분명히 우리 회중 가운데 있습니다. 그 사람을 돌보라는 거예요. 함께하는 기쁨. 함께하는 기쁨. 내가 잘 될 때는 나눠주는 게 아깝죠. 그러나 내가 어려워서 힘들 때 누군가 나에게 사랑의 손길을 그렇게 건네주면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고 고맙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지금 내 집과 내 재산과 내 것 가지고 살아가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저 하나님 나라에 이르면요, 내 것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 것이 없어지는 거예요. 부자들은 천국이 싫을런지도 몰라요. 나는 내 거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그래서 천국이 좋은지 몰라요. 왜냐하면 다 우리 것이니까.
이것은 현실로 이루어질 미래의 모습인데 이 땅에서 우리들에게 지금 청지기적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리고 함께 나누며 나누어 살아가라. 세 번째, 함께 기뻐하라. 이 세 가지 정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들이 알고 있는 게 있어요. 구약시대 백성들이 알고 있는 게 있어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는 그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올해 농사가 잘 됐으면 더 큰 곡간을 짓고 그걸 계속 쌓아놔야 돼요. 왜냐하면 내년에 안 될지 모르잖아요. 아니 후년에 안 될지 모르잖아요. 아니 3년 뒤에 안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곡식을 몇 년 된 곡식을 창고에 가득 넣어놓고 2년 된 거, 3년 된 거, 5년 된 거, 10년 된 묵은 쌀을 먹는 사람과 같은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환경을 주시고 건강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새로운 쌀을 경작하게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추수를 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햅쌀을 먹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누가 햅쌀하고 한 10년 된 쌀하고 당신 10년 된 쌀 계속 먹지 새거 못 먹어요. 그죠? 낡은 거부터 먹어야 되니까 그 뒤에 거부터 먹어나가는 그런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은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나누도록 우리를 초청하신 그런 것이지요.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고린도 후서 9장 6절의 말씀인데 여러분 한번 보시지요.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 고린도 후서 2 Corinthians 9:6. Remember this. Whoever sows sparingly will also reap sparingly, and whoever sows generously will also reap generously. 많이 뿌리는 자는 많이 거두고요, 적게 뿌리는 자는 적게 거두는 것이에요. 이 땅에서 뿌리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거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뿌리는 것에 따라 거두게 됩니다. 또 다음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편의 말씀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여러분 보십시오. 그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대요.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에게 주었더니 무엇이 생겼어요? 그의 의가 영구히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의는 무엇입니까? 데모하고 내 것을 위해서 투쟁하고 바른 길을 찾기 위해서 싸움하고 하는 게 의입니까? 오늘 주님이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의는 내 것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는 그 자리에 공의가 세워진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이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의가 이루어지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그의 영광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영어로 한번 보시죠. 112편 9절의 말씀입니다. He has scattered, abandoned his gift to the poor. The righteousness endures forever. His horn will be lifted high in honor. 우리가 이 땅에서 나누어 주는 것은 여러분 잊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잃어버리는 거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를 세우는 것이고 더불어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추수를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그 추수로 말미암아 이웃과 나눠주고 또 세 번째로 함께 기뻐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하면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이제 제가 한 주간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렇게 생각해 보았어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는 물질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많은 영역에서 추수했습니다. 어느 한 영역은 좀 모자랄 수도 있어요. 뭐 다 추수가 잘 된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은 추수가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주위를 잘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고 힘들고 무언가 필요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게 사랑과 격려의 말일 수도 있고, 그게 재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위로일 수도 있어요. 그건 여러 가지로 다를 겁니다. 근데 그것을 여러분이 잘 살펴보면서 그들에게 그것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가족이 예를 들어 A라는 가정을 돕기로 했다 이렇게 하면 다 함께 힘을 모아 도와도 되겠지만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자기들에게 맞는 대상을 골라서 은밀하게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무엇을 나누어 주면서 뻐기고 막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죠. 여러분, 그거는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그러려면 주질 마세요. 사람은 자존심이 다 있습니다. 내 거 있는 몇 푼 가지고 주면서 사람들에게 소문내고 뻐기고 있는 척하면요, 그 사람 상처 입습니다. 그러려면 절대 그냥 하지 마세요. 여러분 마음에 성경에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그 마음을 가지시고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분이 모르게, 누가 했는지 모르게 그렇게 여러분이 사랑을 한 주간 동안 마음에 깊이 생각하시면서 사랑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꼭 재물일 필요는 없어요. 그것이 더 재물일 경우도 있겠지만 다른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지나가기 전에 여러분 그 사랑을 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여러분이 받았으니까 세상에 나누는 여러분 되셔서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밝아지고, 또 우리 교회 식구만 아니고요, 직장에 같이 일하는 사람, 종업원, 사장 혹은 다른 사람 다 괜찮아요.
외국 사람, 한국 사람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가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 받은 추수를 생각하면서 나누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이런 귀한 추수의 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저희들도 주님이 주신 감사의 모습으로 저희들 주님께 바치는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려고 합니다. 또한 이 섬김 속에 서로 간의 사랑이 더 두터워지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이 우리로 말미암아 따뜻해지고 주의 사랑으로 온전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